이 세상에 영광스러운 것들의 정체성을 좀먹고 벌레 먹은 누더기 옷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영광은 쓸쓸한 것입니다. 세상의 영광이 크면 클수록 그 영광이 나중에 처참하게 뭉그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 가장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마지막 췌장암으로 54세 죽기 직전 내가 소크라테스와 만나서 단 한 시간만이라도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 내 전 재산을 다 주겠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소크라테스는 세상에 보여지는 것에 넘어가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 것과 같은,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 그리스도인이라고 별명을 우리 신학계에서 내릴 정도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소크라테스였습니다. 자신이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고 인류 역사의 문명을 스마트폰 이런 걸 만들어서 바꿔놓았어도 결국 자신 안에 죽음이 찾아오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분의 죽음의 그 쓸쓸함 속에서 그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었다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라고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정반대여야 합니다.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의 내면이 실제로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목사가 판단해 줄 일도 아니고 누구 옆 사람이 판단해 줄 일도 아니고 내가 나를 보았을 때 나의 내면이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 좋은 집들 만족하지요. 안정된 직장 만족이 있습니다. 건강 만족이 있습니다. 남들보다 더 이루어 놓은 성공, 남들보다 더 여유롭게 사는 것 기쁘고 즐거운 일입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여야 됩니다. 그것이 내 인생을 영원토록 기쁘게 하고 나는 아무것도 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데까지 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속사람 속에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의 내면이 바뀌어진 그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만족이 없는 거예요. 어떤 경우도 만족이 없어요. 누가 나를 지지하고 용기를 주고 사랑하고 칭찬해줘도 만족이 없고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것. 그리고 내가 아무리 좋은 것을 가지고 누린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영원토록 만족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더 불안해지는 것. 내가 침상에서 눈물을 흘릴 정도로 하나님 내 내면을 뜨겁게 해주시고 내 내면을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주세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이렇게 보여지는 몇 분들이 계세요.
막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오늘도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으면 이 하루도 내가 삶을 살아갈 이유도 없고 먹어야 될 이유도 없는 그런 삶. 그래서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어제 저녁에 제가 책 읽어주는 거 이렇게 올려놨는데 그 사진이 무슨 사진인지 아세요? 네, 이명규 장로님과 이진남 권사님이 새벽 예배 끝나고 집으로 이렇게 돌아가시는데 제가 이렇게 뒤에서 한 컷을 찍었는데 이 장로님은 우리 이진남 권사님 뒤에 이렇게 가려서 안 보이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두 분이 이렇게 걸어가시는 모습을 예전 30년 전에 처음 두 분을 배웠을 때, 제가 결혼하기 전에 청년 때 배웠을 때 새벽 예배, 그 당시에는 새벽 예배가 지하에서 하고 이렇게 올라왔는데, 올라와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보니까 두 분이 집으로 돌아가실 때 그 장면과 어제 딱 가는데 그 장면이 딱 오버랩이 딱 되는 거예요. 어떻게 30년을 그 자리를 지켜내며 그 시간들을 지켜내며 저렇게 두 분이 아름답게 늙어가실 수 있나, 이 생각이 갑자기 여기 딱 들어오니까 아, 사진 하나 찍어놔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사진이 딱 찍어지더라고요. 그때보다 등도 굽으셨고 키도 더 작아지시고 머리도 희연해지셨고 이렇게 이진남 권사님 다리도 이렇게 벌어지셨어요. 그런데 뒤에서 제가 느끼는 그 모습은 더 아름다워요. 참 아름답다. 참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들이 있었을 텐데도 아름답다. 여러분, 그 아름답게 보여지고 느껴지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의 속사람 속에 우리의 육신은 비록 후패해지고 있으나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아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사람이고 또한 영원한 소망이 우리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해주시는 그 은혜 속에 우리를 그 은혜를 누리게 해주시는 걸, 이걸 저 역시 알기 때문에 그 모습이 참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참 우리 교우님들 제가 한 사람 한 사람 보면, 특별히 새벽에 여러분들의 얼굴을 배울 때 보면 귀하다 귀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참 우리 오늘 또 다예하고 다인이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그 뒤에 분명히 제가 흐릿하긴 한데 모습이 순주 같아요. 예, 참 쟤네들을 보면 귀하고 아름다워요. 아, 참 아름다워요. 참 좋은 부모님 만나서 믿음의 삶을 도전받는다고 하는 것. 해야 돼. 너 안 하면 내가 막 밟아버릴까, 이게 아니고 엄마 아빠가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아이들이 배워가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제 전화기를 가끔씩 이렇게 잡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전화기를 딱 잡으면서 이제 제 핸드폰에 한 700명 정도의 그 이름이 이제 이렇게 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님자가 붙어 있는 게 있어요. 그리고 님자가 안 붙어 있는 게 있어요. 저는 여기다가 뭐 무슨 직책을 써진 않습니다. 그냥 뒤에다 님자와 그 없음 그냥 이름만 딱 적어놓는데 애들이 이렇게 보면서 아, 우리 아버지가 님자를 붙였으니까 아버지보다 연세가 많으신 분이구나. 지네들끼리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말을 하지 않아도 우리 애들은 아버지 엄마가 살아가는 그 뒷모습을 보고 신앙 안에서 저 모습이 정말 아름답다. 야, 훌륭하다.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도전을 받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의 부정적인 모습들도 그대로 이게 보여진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한 선택이나 어떤 삶의 모습들 속에서 정말 조심해야 돼요. 아내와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 성도들 이야기를 가끔씩 할 때 여러분들에게도 몇 번 고백을 했는데 없는데도 제가 그냥 님자를 붙여요. 예를 들어서 이제 표현을 이렇게 해봅시다. 우리 강은이, 아이 은희 이렇게 하지 않고 우리 둘이 있을 때는 그렇게 해요. 은희 이렇게 하면 아 은희도 이제 40이네 뭐 이렇게 하는데 강은희 집사님, 강은희 이렇게 님자를 붙여줘요. 그 이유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위한 거예요. 제가 어린 시절에는 참 못났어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입이 정말 거칠었고 고등학교 때는 말만 하면 욕이 그렇게 나가서 욕이 얼마나 더러운 것인가를 알아요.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내 말도 들으시지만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내가 그걸 더 많이 느끼거든요. 우리는 한 1, 2년 동안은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그 결말을 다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10년, 20년 정도가 지나면 삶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진다라는 걸 눈으로 목격하게 되어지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우리 황 목사님하고 대화하면서 딱 사람은 80대까지만 살아야 돼. 90 넘으니까 이건 사는 게 아니요. 이제 이런 말씀들을 이렇게 쭉 하시는데 제가 우리 황 목사님에게 아니요 목사님, 그 90 넘은 목사님의 삶도 참 멋있습니다. 그렇게 병이 들고 연약해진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사는 그 모습, 그리고 목사님 그 연세에 사시면서 느낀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고 있는 걸 느끼고 보는 것. 목사님은 성경을 안 펼치셔도 이제 그 성경 못 보시거든요. 성경을 안 펼치셔도 사람만 봐도 그 사람들 속에서 성경이 보여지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50 조금 넘었는데 그게 조금 보이는데 목사님은 얼마나 더 많이 보이겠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감사하십시다. 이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이 짧은 시간으로는 믿음이 설명될 길이 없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설명될 길이 없어요. 보여지기를 합니까? 잡혀지기를 합니까? 그런데 세월 속에서 사람이 늙어가고 늙어가는 그 사람들 속에서 예수님 믿고 신실한 사람들의 그 모습 속에서 그 가정이 어떻게 형성이 되고 부부관계가 어떻게 어우러지고 자녀들이 어떤 영향력을 펼치면서 믿음의 삶을 사는가를 보시면 확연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에 있어서 참 이런 여러 실수들을 하게 되지만 최소한 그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내 자신의 연약함, 허물을 보고 막 애통해하며 하나님 더 내 내면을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달라고, 내 성품이 내 성질대로 살지 않고 내 성품 속에 주님의 성품이 들어와서 주님의 마음 가지고 살 수 있는 이런 사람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우리 이렇게 기도하러 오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삶과 세상의 삶이 이렇게 다르다라는 거지요. 자, 오늘 51장 1절을 보면, 7절을 보면 의를 아는 자들아, 이 의는 세상에 올바른 것, 도덕적인 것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아는 의, 전혀 새로운 의, 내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것을 내가 누릴 수 있는 그 의, 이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율법이 있습니까? 바리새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율법이 없었어요. 바리새인들이 아는 율법은 머릿속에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하셨던 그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 율법이 마음속에 있어요. 마음의 신비, 마음의 비석에 하나님이 말씀을 새겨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도록 마음에서부터 이게 나오는 거예요. 마음에서부터 나오니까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가 되어지는 것. 그때 우리는 드디어 자유할 수 있고 감격할 수 있는 거지요. 바로 이것을 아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훼방 두려워 말라. 그들의 비방에 대해서 놀라지 말라. 그들이 지금 아무리 대단한 권력을 가지고 대단한 부귀 영화 속에서 너희들을 무시하고 짓밟지만 그들의 옷은 좀을 먹고 양털같이 다 누더기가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알고 있는 나의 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로다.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는 영원합니다. 그분의 구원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역사하고 있는 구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까지 어제 보았고요. 9절을 보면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꼭 하나님께서 주무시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손을 안 놀리셔서 우리가 지금 현재 구원을 못 받고 능력을 체험하지 꼭 못하는 것 같은 이 모습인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의를 아는 자들, 율법을, 마음의 율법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부르짖어야 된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현실에 만족하면 안 돼요. 먹고 사는 것 좀 해결되었다고 만족하다고 입 딱 다물고 나는 방법이 다 있어. 보험에서 돈도 나오고 나는 실손 다 해놨어. 나는 아무런 어려움 없어. 이러고 입 딱 닫으면 안 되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제발 일어나셔서 우리 가정을 좀 보호해 주세요. 우리 가정을 좀 붙잡아 주시고 우리 애들 좀 해결 좀 해주시고 우리 남편도 좀 붙잡아 주세요. 깨소서 당신의 그 능력을 베풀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복음이 외쳐지기만 하면 위대한 구원은 언제 어디서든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출애굽의 그 역사는 부르짖음에서 역사 이루어지거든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바로 왕의 압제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고통 속에 부르짖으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원이 하늘에 들렸다 그래요. 그러자 하나님이 바로 역사를 하시는데 누구를 보내지요? 모세를 어린아이로 보내요.
하나님의 구원은 이렇게 최소한 40년, 80년은 이 기본으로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시간에 애답지만 하나님은 시간에 전혀 구애를 안 받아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하루살이 인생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에 미치는 거지요. 막 급하고. 그런데 급한데도 딴짓을 하는 거지요. 막 깨소서 깨소서 일어나셔서 당신의 팔을 능력을 보여주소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안 부르짖는 거죠. 이 출애굽할 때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결국 응답을 하시지요. 그래서 그 강한 팔로서 역사를 하시는데 바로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옛날 옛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점이시고 용을 찌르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여기서 라합은 이게 바다 생물인데 교만한 애굽 왕 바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하셨어요? 이런 교만한 용을 찌르고 점이셨다. 여러분, 점이셨다는 이 단어의 의미, 이거 여러분 토막을 내서 칼 뒤로 갖다 타타타 쳐가지고 완전히 고기 부들부들하게 점이는 거 있잖아요. 세상이 그렇게 거칠고 그렇게 질기고 그렇게 강한 것 같아도 하나님의 능력의 팔이 한 번만 역사하면 어떻게 됩니까? 다 점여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이 얼마나 교만합니까? 근데 미국이 깨지는 거 보십시오. 지금 콜로라도에 산불이 나고 거기에 눈이 덮이고 해가지고 집 천여 채가 다 타버리고 농경지 다 타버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산불에 대해서 지난번에 경고를 했는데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시대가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아직도. 앞으로 정말 이 식량 위기는, 식량 위기, 자원 위기, 물, 이 물 정말 심각합니다. 저 여러분 가보십시오. 여기 지금 여기 이런데 옛날에 물 뜨던 데 있잖아요. 지금 물 안 나와요. 은혜학교 그 뒤편에 그 약수터 보면 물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물을 갖다가 옛날에는 우리 고향 같은 경우에는 3m 정도 파면 10자 이내로 딱 파면 물이 나왔어요. 좀 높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15자만 파도 물이 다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은 물 이 땅으로 자로 얘기했을 때 30자를 파고 들어가도 물 안 나옵니다. 왜? 이 관정을 뚫어서 산업용으로 다 쓰고 있고요. 막 이래가지고 비는 안 오고 이러니까 지금 해수면이 밑으로 쭉 꺼져 버리니까 싱크홀 현상으로 막 땅이 쭉쭉 꺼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물 심각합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비가 많이 오는데요. 전 세계 지역에 그 사바나 기후 같은 이런 그 쪽에 지금 이게 더 넓어지면서 물이 지금 없어요. 지금 몇 년 동안 보통 1년에 한 50mm 오던 이런 스텝 지역 같은 경우에도 비가 안 온 지가 막 7년, 8년 이러더라고요. 지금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삶의 환경, 제가 우리 그 성도들한테 같이 애들한테 다 얘기할 때 막 공부 열심히 하고 막 이거 얘기하, 이게 역시 저 역시 오면 내가 그래요. 걱정하지 마. 예수님이 이제 오실 때 다 됐어. 걱정하지 마. 여러분, 금세 지금 우리의 이 삶이 그렇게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하나님 구원하소서. 일어나셔서 하나님 이 모든 세상의 교만들을 꺾으시고 점이시옵소서.
중세 때에 복음이 감추어졌어요. 부르짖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 중세 교회가 딴짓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무려 1000년 동안이나 하나님은 가만히 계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가만히 있게 하는 것, 그것만큼 하나님을 정말 고통스럽게 하는 게 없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중에 뭐라고 하십니까? 니네는 가만히 있어. 내가 이 밤에 큰 능력을 행하는 걸 니네 보기만 해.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요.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나 돈 있어요. 나 직장 돈구멍 나오고 다 있고, 나 건강 이 정도면 되고요. 나 뭐 건강 진단 받았더니 막 아무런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끌고 가버리는 거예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왜 당신의 양을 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끌고 갑니까? 거기 들어갔을 때 그때 하나님과 가장 가깝게 지내요. 건강하고 힘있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때는 하나님과 가장 멀리 있어요. 말로야 하나님 뭐 어떠고 저떠고 하지요. 그런데 제가 경험한 인생, 여러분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나는 비슷할 거라고 봐요, 분명히. 정말 제가 살아온 인생 속에서 가장 하나님과 가까웠던 데는 언제냐면 깊은 골짜기예요. 막 내 가슴이 찢어지고 아프고 고통스럽고 사방은 캄캄하고 바로 그때 하나님 깨소서, 하나님 능력의 팔로 붙잡아 주소서. 그때가 가장 하나님과 가까운 길이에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애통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은 고난 가운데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걸로 고난이 오는 거, 해결되는 게 아니라 고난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부르짖을 때, 여러분이 고통을 참아내고 막 하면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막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고통의 순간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때 우리는 마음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아, 내가 의를 아는구나. 세상 사람들은 이해가 안 돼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어떻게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냔 말이에요. 이거 얼마나 이거 큰 역설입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뭘 받아요? 위로를 받아요. 어떤 위로를 받아요? 주님이 함께하는 위로를 받아요. 여러분, 아버지가 얼마나 힘이 센데요? 아버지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데요? 아버지는 가만히 있으라고 해요. 그리고 내가 죽어라고 땀 뻘뻘 흘려요. 제가 부모 입장에서 자식이 나보다 네가 더 잘 되는 게 내 기쁨이야. 네가 네 잘 돼가지고 네가 기뻐하는 것보다 네가 잘 될 때 아버지가 기뻐해. 네가 못할 때 아버지 좀 도와주세요. 그래, 아버지 도와줄 수 있어. 내가 도와줄 때 얼마나 이게 좋은 건데요. 오늘 말씀했습니다. 의를 아는 자들아, 여러분은 의를 아십니다. 율법이 마음에 있는 자들, 여러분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갈 때 절대 돈에, 세상의 건강에, 세상의 성공에, 세상이 나 인정해주는 거, 거기에 절대 만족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것 이상으로 더 큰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하십니다.
그것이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여러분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오셔서 일해 주세요. 붙잡아 주세요. 도와주세요. 오늘도 그 위로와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에서 주님과 함께 터벅터벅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필리그램 순례자로서의 승리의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